경례! 됐습니까? 네.
자, 박수 한번 치세요.
끝내겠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저 우리 성도들은 나가시고요.
할렐루야. 한국전 육십구 년 상기 참전용사 초청 평화 기원예배 기념 촬영을 마치고요.
우리 참전용사들도 잠깐 앉아 계시면 저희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 나가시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마시고 계단으로 빠져주시면 우리 데코라터들이 가급적이 되는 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기는 한국전 육십구 주년 상기 참전용사 초청 평화 기원예배 현장입니다. 이제 다 행사를 마치고, 네, 지금 기념 촬영 후에 지금 이제 밖으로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할렐루야. 네, 한국전 참전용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교역자 회의는 예배당 정리하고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으니까요. 이렇게 교역자님들 대기하고 계시다가 예배당 정리하는 걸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발렌티아들은 오시는 분은 그냥 앉아 계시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맨 마지막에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윤동희 목, 윤동희 목사님, 윤동희 목사님, 박승현 목사님, 박승현 목사님.
해외에서 오신 참전용사 가족들은 그냥 앉아 계시기 바랍니다. 네, 끝나고 나서 기념 촬영 여기서 따로 할 수 있으니까 그대로 이동하지 말고 그대로 앉아 계시고 계시기 바랍니다. 참전용사하고 가족들은 그냥 앉아 계시라고 해주세요. 그냥 앉아, 앉아.